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want를 가지고 예문을 만드는 두 번째 시간이네요. 자, 지난 시간에는 I라든지 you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삼 인칭 단수인 Chris 혹은 she 혹은 he를 가지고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드는 방식은 지난번이랑 똑같아요. 주인공이 누군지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결론이 무언지를 먼저 찾아서 주인공, 결론, 어순으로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리스라는 주인공을 가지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니? 라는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자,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니? 라는 문장에서 크리스가 주인공이죠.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처럼 do Chris라고 문장을 시작하면 되는데 여기서 크리스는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인칭 단수는 문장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동사에 s를 붙여줘요. 근데 그 단어가 오로 끝나게 되면 뒤에 이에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do Chris라고 표현을 할 때 이 do도 엄연히 영어에서는 동사라고 불리는 단어이기 때문에 뒤에 이에스를 붙여서 does라고 불러주셔야 돼요. 자, 그럼 does Chris가 되겠죠. 그 다음 결혼을 하고 싶니? 뭐뭐 하고 싶다는 역시 want였었어요. 그러니까 does Chris want to 결혼을 하다는 영어로 따라해 볼게요. Get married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Get married. 좋아요. 그러면 이 want 뒤에다가 get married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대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es Chris want to get married? 좋아요. 우리 한번 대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긍정문이에요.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해요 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크리스가 주인공이니까 크리스. 그 다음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해요 니까 Chris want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우리 크리스는 앞에서 배운 것처럼 삼 인칭 단수 가장 먼저 등장하는 동사에 s가 붙어줘야겠죠. 자, 여기서 want는 우리가 동사라고 불리는 단어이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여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읽을까요? Chris wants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 뒤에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표현, 결혼하다라는 동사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한번 만들어 볼까요? Chris wants to get married. 자, 여기서 to가 한 번 더 발음되는 건 우리 앞에서는 그냥 want to를 want to라고 읽었는데 여기서는 want to기 때문에 want to 각각 따로 발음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해요. Chris wants to get married. 자, 이번엔 부정문입니다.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에요. 크린을, 아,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주인공은 역시 크리스니까 그 뒤에 Chris don't 라고 표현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don't는 do not의 약자예요. 그럼 Chris do not 이렇게 나오는 건데 크리스는 삼 인칭 단수니까 이 do가 어떻게 바뀌어요? 그렇죠. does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Chris does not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 does not의 줄임말이 doesn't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Chris doesn't want to get married. 자, 앞에서는 want에 s가 붙었는데 여기에서는 앞에 나오는 doesn't, do에 s가 붙었죠. 삼 인칭 단수는 문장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동사에 한 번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want에는 s가 붙지 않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한 번 더 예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요. Chris doesn't want to get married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그녀는 크리스랑 저녁을 먹고 싶어 하니? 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주인공은 그녀, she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시작해요? Does she want to have dinner? 누구랑? With Chris. 이렇게 나와야겠죠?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es she want to have dinner with Chris? 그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제가 한번 질문을 해볼 테니까 한번 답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es she want to have dinner with Chris?
좋아요. 우리 답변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긍정문입니다. 그녀는 크리스랑 저녁을 먹고 싶어 해요 라는 표현이니까 주인공은 she네요. 역시 결론은 뭐뭐 하고 싶어 하다는 want입니다. She won't 안 되죠. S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she won't 이렇게 나와야겠죠. 예문 한번 만들어 볼게요. She won't to have dinner with Chris. 자, 다음 부정문입니다. 그녀는 크리스랑 저녁을 먹고 싶어 하지 않아요 라는 표현이죠. 그럼 역시 주인공은 she, 뭐뭐 하고 싶지 않다, doesn't want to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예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She doesn't want to have dinner with Chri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does라는 혹은 want라는 이렇게 삼 인칭 단수가 나왔을 때 s가 붙는 거 우리말에는 없는 표현이기 때문에 다소 힘들 수는 있지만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입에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